오늘이 팔월 십사일인데 팔월 십사일입니다요. 근데 금년에는 고구마를 어, 하지, 하지 무렵에 심었을까? 좀 늦게 심었거든요. 이것이 얼마나 고구마가 굵기가 얼마나 굵을랑가는 몰라도 일단은 지금 보니까 계속 생식 성장을 해야 되는데 영양성장만 하고 있어서 이걸 스트레스를 주기 위해서 아, 이게 여기는 지금 바다가 가차니까 바닷물을 쉽게 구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바다가 먼 사람들은 바닷물 구하기가 힘들죠. 그래서 어, 바닷물 십 리터에 에, 바닷물만 갖다 뿌려 갖고는 별 효과가 없어서 바닷물 십 리터에 에, 천일염 아, 한 컵을 이렇게 넣었더니 어, 고구마 잎이 이렇게 이제 꽃이 나져 버렸어요. 그래서 어, 열매가 이제 굵더라고요. 그래서는 금년에는 이제 바닷, 바다가 멀리 있고 바닷물 구할 수 없는데 에, 분들을 위해서 음, 이제 뭐 수돗물이라든가 우물물이라든가 이런 물을 가지고 천일염 양을 이렇게 이제 배로 한번 음, 추가를 해 가지고 한번 실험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십 리터 통에다가 지금 수돗물을 이렇게 십 리터에다가 천일염, 지금 천일염을 한 컵, 두 컵, 자, 두 컵을 넣고 방금 전에 받았던 수돗물을 여기다 타보겠습니다. 수돗물 십 리터를 이제 다, 다 부었습니다. 그렇게 짜지를 않네. 그렇게 안 짜. 한 컵 더 넣어버려. 이렇게 세 컵을 넣어가지고 십 리터에 세 컵을 넣어가지고 뿌려보겠습니다.
십 리터 다 넣었습니다. 십 리터 다 넣어갖고 소금이 다 녹으면은 소금이 다 녹으면은 이제 살포기에다가 넣어가지고 살포를 해보겠습니다. 아, 수돗물 십 리터에 천일염 세 컵을 넣습니다. 종이컵으로. 한번 고구마, 고구마 잎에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 살포기에 담아서. 어, 천일염 세 컵을 넣어가지고 지금 살포기에다가 이렇게 이제 담았습니다. 이제 맞춰놨으니까 고구마 순에다가 한번 살포를 해보겠습니다. 아주 고구마 이파리에 호북하게 흘러내릴 정도로 이렇게 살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결과는 한 삼 일 후에 보면은 결과는 나오겠죠. 잎이 어떻게 변하는가? 아주 고구마 순이 완전히 뒤쳐져 버렸네. 오늘이 팔월 십오일, 그러니까 어제, 어제 했죠. 어제 했는데 이런 데는, 이런 데는 그런 대로 괜찮은데 이런 데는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이런 데는 너무 많이 단 것 같네. 막, 막 뿌렸더니 이렇게 고구마 순이 다 어떻게 다 돼버린 것 같네요. 일단은 음, 영양생장에서 생식성장으로 지금 이제 전환을 하고, 그럼 제가 스트레스를 이렇게 줬습니다. 이 이제 하기는 이제 가을에, 아, 여기는 한 시월 말경에나 이제 이걸 수확을 해보면은 고구마가 과연 얼마나 달려 있을란가 한번. 그, 오늘이 십일월 삼일입니다요. 아직 여기는 아, 서리가 내리기 직전이라 이제 고구마 잎이 온도가 내려가니까 고구마 잎 색깔도 변하죠. 이제 수확할 때가 이제 넘었다 이 말이죠. 지금 한마디로 말해서. 아, 금년에는 고구마를 이렇게, 어, 수확을 해보니까 이렇게 달렸어요. 예. 아, 실하게 달렸죠. 아, 작년에는, 음, 고구마가 엄청 굵었었는데 올해는 마치, 이, 마치 이렇게, 어, 먹기 좋게, 이, 쪄먹기 좋게 크기가 이렇게 달렸네요. 금년에는. 아하, 유월, 유월 이십일 넘어서도 고구마를 심으면은 이렇게 고구마가 밑이 드네요. 이, 이, 이제 수확을 해 보겠습니다. 그 십 년 전하고 금년하고는 뭔 차이점이 있는 거니? 금년에는 아, 고구마 순 생장기에 이렇게 영양 생장기에 에, 민물에다가 소금을 이렇게 소금을 타서 스트레스를 이렇게 주었거든요. 이제 그 순이 못 자라고 그 생식 성장에서 그냥 영양 성장에서 생식 성장으로 이, 이렇게 유도를 해서 이렇게 했더니, 어, 고구마가 이렇게 밑이 들었네요. 이 밑이 지금, 아, 그 날씨가, 아, 비가 계속 안 와가지고 지금 땅이 이렇게 그냥 호미로는 못 캐, 못 캐고, 그래서 지금 삼지창으로 이렇게 이제 고구마를 이렇게 이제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음, 저렇게 지금 한번 옆에 가볼까요? 음. 옆에 가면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달렸습니다요. 이 고구마가 이렇게 크게 달렸어요. 이. 또 이, 또, 음, 이렇게 달렸어요. 고구마가 진짜 실하게 달렸죠. 아따, 고구마 밑이 많이 들었네. 아, 유월 이십이일 날 이렇게 심어도 고구마가 밑이 들구만요. 이제 척박한 땅에서는 밑이 안 드는데, 이, 이렇게 척박하지 않는 땅에서는, 그러고, 아, 그때보다 다른 점은 또 뭔 점이 다르는 거니, 어, 고구마 순을 유월 십오일경에 어, 잘라서 물에다가 담가 가지고 이제 뿌리가 난 상태에서 이렇게 심었었습니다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고구마가 이렇게 많이 달린 것 같습니다. 이 고구마 순에 그래서 뿌리가 난 상태로 옮겨서 심었기 때문에 이렇게 고구마가 많이 달린 것 같습니다. 고구마는 지금 삼지창으로 캐고 있습니다. 날, 그 시기 비가 안 와가지고 너무 땅이 이렇게 단단해 가지고
붙었어, 붙었어.
예, 야, 뭐야, <laughs> 붙어버렸구만.
쌍둥이 고구마. 쌍둥이.
음.